자, 알았어, 알았어.
히어로 카드 이런 거 없다.
21번.
네.
Fx가 있어요. K가 2가 아닌 실수예요. 함수 gx는 f를 합성한 거예요. 맞아, 아니야?
맞아요.
다음은 다항식 gx 빼기 x가 다항식 fx 빼기 x로 나누어 떨어짐을 보이는 과정이에요.
그걸로
조용해. Fx 빼기 x를 가봅시다.
네.
책을 왜 던지는 거야?
아니, 떨어졌어요.
문제를 구멍이
F x 빼기 x는 여기서 x 빼는 거지?
네.
아, 지금
마이너스 x 플러스 2.
봐봐. 여기서 그치? 여기서 솔직히 빼기 x 여기다 적어줄게. 빼기 x 하면 마 k 마일 마일인 거니까 마이 맞아, 아니야?
네.
요렇게 되지 않을까? 어떻게 생각해? 이해됐어, 안 됐어?
이해됐어요. 네. 아, 진짜 뭔지 알겠어요.
알겠어? 그럼 여기가 이제 인수분해 되지?
네.
인수분해 돼, 안 돼?
되죠.
짠, 맞아?
네.
X 빼기 k, x 빼기 2 가는 나오는 거야.
오, 예.
뭔 말인지 알아, 몰라?
알죠.
자, 그 다음 gx는 f를 두 개 합성한 거니까 맞지?
네.
그때 gk는 FFK가 되거든요.
네.
이해돼요, 안 돼요?
네.
FK가 얼마냐면 봐봐, K 넣어봐. 적어줄게. K 넣는 순간 여기가 0이 됩니다.
네.
이해돼, 안 돼요?
되죠.
그럼 FK는 뭐가 돼요?
FK는 K죠. 그럼.
K가 되는 거야. 이런. 배터리 없나 보다. 아이 진짜.
No.
자, 그래서 FK는 K가 나온 겁니다. 맞아요, 아니야?
네.
야, 그럼 얘가 K인 거잖아.
네.
그럼 다시 FK잖아. 맞아, 아니야?
예.
그럼 결과가 뭐가 나와? K가 나와.
K가 나오죠.
이해돼, 안 돼?
되죠. 왜냐하면 FK는 K니까 또 FK 나오니까 K죠.
자, G2는 FF2가 되는데 F2가 얼마냐면 F2는
어? 그럼 쟤 똑같은 거 아니에요? 쟤도 2 나오는 거 아니에요?
F2는 F2 빼기 2는 20원 0 되지, 맞지?
네.
F2는 2가 되지, 맞아, 아니야?
네, 다도 2네요.
그 애가 2니까 다시 F2니까 다시 2가 되는 거야.
아, 뭐야. too easy 깎아 문제였잖아.
이게 다야?
가나다가 끝이네. 이런 된장 진짜 왼수가 따로 없네 진짜.
아니 이런 초 이지 깎는 문제였잖아.
여기다 얼마 넣으래? 5 넣으래. 그래 안 그러지?
네.
3이야.
네.
여기다가 4 넣으래. 여기다가 4 넣으면 이거야.
예.
그다음 다에 알맞은 숫자가 아까 얼마였냐면 2였어. 그래 안 그래?
네.
걔를 A라고 하래. 그래 안 그래? 그지?
네.
다 더하니까 얼마야?
9.
이지 까까다 진짜. 이지 까까. 어?
Easy peasy lemon squeezy.
으짜스까 우리 민찬이. 다 이해했어?
당연하죠.
정리해. 다음 거 27번 질문이라고 하십니다. 두 정수의 AB. 뭐가 눈에 띄어야 돼요? 정수부터 눈에 띄어야 돼. 그랑 그래.
네.
안 읽지 마. 문제 좀 읽어. 그 다음에 함수는 실수 전체에서 정의된 역함수를 가져요. 뭐가 눈에 띄어야 돼?
역함수.
를 갖는다. 역함수 언제 가져요?
역함수 언제 갖냐고요?
역함수 언제 가져요?
그 인버스가 있을 때 갖는 거 아닌가요?
역함수 언제 가져요? 역함수 항상 존재해요?
아니요.
역함수 언제 존재해요? 이런 함수 뭐라고 해요?
아, 그 1대1 함수.
1대1 함수라고 하는 거예요. 1대1 함수.
1대1 함수.
역함수 존재해요?
예. 아니요.
안 하잖아요. 역함수 거꾸로 가는 건데 5가 출발해요? 못해요?
못해요.
못하지.
네.
진짜 최근에
아, 선생님.
재은쌤 수업까지 들어놓고 진짜 너 이럴 거야?
저 알겠어요.
어?
다 그 뭐냐.
뭔데?
정의역에서 공역으로 다 대응될 때 아닌가요? 그럴 때 역함수를 갖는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역함수는 1대1 함수에도 존재 안 하고 1대1 대응 1대만 역함수가 존재하는 겁니다.
대응에서만.
역함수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내용이었죠.
1대1 대응.
역함수 언제 존재한다고요?
1대1 대응일 때.
대응일 때만 존재한다고요. 진짜 창피하다 창피해. 이 영상 공개를 하지 말던가 해야지 진짜. 어떻게 이럴 수가 있니 진짜. 역함수 1대1 대응일 때만 존재한다. 그게 가장 첫 번째 출발점이고 가장 중요한 거 아니야.
네.
아 정말 속상하네. 자, 그때 A 더하기 B의 최소값은 그렇습니다. 자, 경계가 되는 게 2죠. 2를 넣어봐야 돼요. 마사 더하기 10이니까 6입니다. 6 맞아 아니야?
네.
자, 기울기가 마이너스 2인 직선인데요. 2, 6을 지나면서 2보다 클 때 기울기가 마이너스 2인 직선이라고요. 이해돼 안 돼요?
네.
얘는 2를 기준으로 2에서 딱 뭐냐? 꼭점 2, b라는 꼭점을 가지죠. 맞아요?
네.
그럼 그 2차 함수가 2, 얼마? 이런 식으로 되면 되겠습니까?
네.
그럼 1대1 대응이 아니죠. 1대1 함수 그래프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 무슨 줄을 그어보라고?
아, 1대1 함수는
가로줄을 그어보라고. 가로줄 그어서 몇 개 점?
한 개죠.
한 개 점이야. 이렇게 되면은 여기 두 개 생길 거 아니야.
아, 네.
어?
그럼 그거보다 위에.
그러니까 이렇게 돼야 될 거야. 이렇게.
네.
알았어, 몰랐어?
네.
그 다음에 2, b가 이런 데 있으면 돼, 안 돼?
뭐 이런 데서 안 되죠.
자, 왜 안 되냐면 1대1 함수이면서 치역 공역이 같은 게 1대1 대응이야. 맞아, 아니야?
네.
1대1 함수이면서 치역 공역 같은 게 1대1 대응이라고. 공역에 대한 얘기가 따로 문제상에 있었어, 없었어? 없었지.
네.
공역에 대한 말이 없으면 공역은 뭐라 그랬어 내가?
같은 모든 실수.
모든 실수야. 문제상에 특별한 말이 없어. 공역은 모든 실수야. 봐봐. 1도 기억하는 게 없지. 이 영상 공개해야겠어. 너의 이름까지 다 공개하고 얼굴까지 이따가 나와. 아예 그냥 이거 썸네일을 갖다 너로 할까? 돌아버리겠네 진짜.
콜 파머로 하시죠.
세상 제일 공부 안 하는 인간.
콜 파머 얼굴.
자,
왼발 최대가 아닌데 골파머지.
왼발 S.
봐봐. 그럼 치역은 봐봐. 공역은 모든 실수인데 치역은 6보다 작거나 같고 여기보다 크다. 얘가 2, b, b보다 크다 이렇게 되면 이만큼 b잖아. 그래 안 그래?
네.
그럼 돼 안 돼? 안 되는 거야. 어? 1대1 대응이 되기 위해서는 여기서 딱 맞아 떨어져야 된다. 여기서 딱 맞아 떨어져서 이렇게 돼야 돼. 뭔 말인지 알아 몰라?
네.
그래서 2, b 했을 때 b가 얼마가 나와야 정상인가? B가 6이 나와야 정상이라고.
네. 네.
이해돼 안 돼?
돼요.
어?
네.
아이고야 도야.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 이걸 결정할 수 있는 건 아래로 볼록 A가 0보다 어떻다? 크다. 맞아 아니야?
네.
A가 0보다 작아서 위로 볼록이면 됐어 안 됐어? 아까? 안 됐었다고요. 뭔 말인지 이해돼요 안 돼요? 아시겠습니까?
네.
그래서 B는 지금 얼마로 확정된 거야? B는 얼마? 6으로 확정되어 있는 거야. 이해돼요 안 돼요?
네.
아시겠어요?
네.
우리한테 뭘 물었어? A 더하기 B의 최소값이거든?
네.
근데 우리가 A를 알 수 있는 건덕지를 준 게 있느냐? 없어요. 알았어요?
네.
대신 뭘 줬습니까? 정수라는 말을 줬다는 거죠. 그죠?
네.
0보다 그러면 큰 정수 중에 응?
네.
자, A 더하기 B를 해야 돼. 그래 그래?
네.
근데 이거는 봐봐. B가 6으로 고정이잖아. 맞아 아니야?
네.
그럼 A가 최소일 때 저 A 더하기 B 값도 최소일 거 아니야.
아, 되죠.
무슨 말 이해돼 안 돼? 0보다 큰 정수 중에 제일 작은 놈 누구예요?
1.
그죠? A가 얼마가 되면 돼요? 1이면 되겠죠.
6.
맞죠?
네.
그래서 답이 얼마가 돼야 돼요?
7.
7 이렇게 돼야겠죠. 이해돼 안 돼? 아시겠어요?
7.
엄마인지 알겠다 모르겠다?
알겠다.
알겠다? 정리.
가자. 36번. 그림과 같이 좌표 평면 위에 점 마이 콤마 마구를 꼭지, 2 콤마 마구를 꼭지점으로 하고 0 콤마 마오를 지나는 이차함수 그래프가 있는데 얘를 만족시키는, 야, 그럼 이거 합성을 하기가 힘들잖아. 맞아 아니야? 알았어요?
네.
선생님 그러면 안에서부터 밖으로 나가기 힘들면 밖에서부터 안으로 들어오라 했거든. 알았어? 그러면 함수값이 뭐야? 마이너스 5가 되게 하는 그때 정의역값을 찾으라고요. 아시겠어요?
네.
함수값이 마이너스 5가 되게 하는 거 누구냐? 지금 0, 딱 마오 지나는 게 보여 안 보여? 보이지? 맞아 아니야? 알겠어요? 그러면 함수값이 마오가 되게 하는 거 얼마? 0 하나 있지. 0 맞아 아니야? 근데 이차함수 대칭성 때문에 저기가 0이면 여기가 얼마일 거야? 얼마일 거야?
저기요? 그러면 저기는 4 아닐까요?
이제 4겠지. 4. 맞아 아니야?
네.
알았어요?
네.
왜 안 나와? 한 번만 나와라. 이것만 끝인데. 이게 4라고 4. 이해돼요? 알았어요?
네.
그러면 이게 fx가 다시 얼마가 돼야 돼? 0 또는 그냥 4라고 쓰지 말고 fx가 4라고 써야 돼. 알았어 몰랐어?
네.
알겠어? 이렇게 찾아야 된다고. 이해됐니 안 됐니?
됐죠.
그러면 그렇게 하게 되면 모든 실근의 합이죠. 맞죠?
네.
그러면 여기서 fx가 0 되게 하는 걸 이렇게 딱 했을 때 그럼 여기랑 여기를 직접 구하려고 하면 번거롭거든요?
네.
그럴 필요가 없다.
오.
왜냐면 여기를 알파라고 여기를 베타라고 할게. 알았습니까?
네.
그러면 그 x 알파랑 베타인데 알파랑 베타를 더하면 가운데 몇 배?
네.
두 배 알아요 몰라요?
알죠.
그죠? 그냥 그걸 나누기 2 한 게 2가 되기 때문에 얘는 가운데 두 배다 이렇게 보면 된다고요. 무슨 말 이해돼 안 돼?
예.
알겠습니까?
네.
다시 fx가 4가 되게 하는 걸 찾아야 돼. fx가 4가 되게 하는 것은 여기겠죠. 맞아 아니야?
네.
여기 y는 4. 맞아? 그렇게 되게 하는 이거 x좌표 여기 여기 찾아야 된다고. 무슨 말 이해돼 안 돼? 알았어요?
네.
근데 거기 감마 델타라고 했을 때 어차피 감마 델타는 더하면 가운데 몇 배? 두 배. 뭔 말인지 알아요 몰라요?
네.
아시겠어요?
네.
그래서 지금 그걸 만족하는 모든 실근의 합이니까 얘네를 싸그리 몽땅 다 더해주니까 얼마나 되는 겁니까? 8 이렇게 되는 것이다. 매우 쉽죠? 그래 안 그래요? 그 내용을 잘 정리해야 되는 겁니다.
어, 네.
알겠습니까?
예.
자, 이해 안 되는 부분 있으면 얘기하세요.
어,
네가 이런 거를 센에서 우리가 많이 했는데 공부 지지를 안 한 거야. 봐봐. 자, 우리는 요거 그냥 여기 네모라고 생각해. 알아서 몰랐어.
네.
마5가 되게 한 네모값을 찾으라고. 마5가 되게 한 네모값은 0이랑 4란 말이야. 그래 안 그래?
네.
네모가 뭐냐면 fx였다. 그래 안 그래? 다시 fx가 0 되게 한 놈 찾고 fx가 그러면 4 되게 한 놈 찾으라고. 뭔 말인지 알아 몰라?
알죠.
다시 fx가 이게 연립방정식 fx가 y는 0이랑 만나게 하는 거 여기랑 여기 알파 베타 그랑 그래.
네. 4. 아, 그래서 네.
그거는 가운데 두 배라고. y는 fx랑 y는 4랑 만나게 하는 거 여기 여기 감마 델타 그랑 그래. 걔네 합은 여기 가운데 두 배, 2의 두 배 4라고. 무슨 말인지 알아 몰라?
네.
어? 모든 실근합이니까 알파 베타 감마 델타를 다 구해야 된다고. 맞아 아니야?
네.
직접 구하러 가잖아. 그 계산 귀찮기 때문에. 알았습니까?
네.
직접 계산을 구하면 그 바보 방법이라고. 알았어요?
예.
어? 이렇게 이렇게 딱딱 더하니까 얼마가 돼요? 8. 상황 이해돼 안 돼?
네.
아시겠어요? 모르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